언제 터질지 모르는 세계의 화약고 중동, 결국은 다시 전쟁이 터졌습니다. 지난 10월 7일부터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에서 격렬한 무력 충돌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원래도 충돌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임을 감안해도 이번 분쟁은 이례적으로 심각합니다. 벌써 사망자만 약 5,000명을 넘어가며 이스라엘 건국 이래 역대 최대의 사망자를 낸 상황입니다. 앞으로 전면 전등 상황은 언제든 극단적으로 흐를 수도 있다고 판단하고 있는데, 여기에 더불어 일각에서는 이 전쟁의 불길이 중동 전역으로 번질 가능성까지 생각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분쟁의 시작은 바로 10월 7일 토요일 현지 시간 새벽, 팔레스타인 무장 세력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기습적으로 공격하면서 시작됐습니다. 로켓탄을 수천 발을 발사하고 이스라엘과 가자 지구를 분리하는 장벽 너머로 병력을 투입해 교전을 치렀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1947년 팔레스타인 땅에서 건국된 이후 지리적, 종교적인 이유로 안보 위협에 항상 노출되어 있어 특히나 국방, 군사력을 중시하는 국가입니다. 최첨단 미사일 방어 체계인 아이언돔을 갖추고 세계 최고 수준의 정보기관인 모사드를 운영하는데요. 이번 하마스의 기습적인 공습에는 둘 모두 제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아이언돔은 하마스가 쏘아올린 수천 발의 로켓탄 규모를 감당하지 못했고, 모사드는 하마스가 그만큼의 로켓탄을 보유한 것을 사전에 파악하지 못했죠. 그래서 이번에 다시 한번 널리 알려지게 된 이스라엘의 최첨단 무기가 바로 이 아이언돔인데요. 아이언돔은 이스라엘의 라파엘사와 이스라엘 항공우주산업에서 개발한 전천후 이동식 방공 시스템입니다. 이스라엘의 대테러전 또는 소규모 국지전에 대한 독자적인 단거리 미사일 방어 체계인 것이죠. 아이언돔 시스템은 4km에서 70km의 거리에서 발사되어 탄두가 거주 지역에 도달하게 되는 단거리 로켓과 포탄을 차단, 파괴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강철로 만들어진 지붕처럼 이스라엘의 하늘을 방어하겠다는 것이죠. 특히 하마스에서 대거 보유한 다연장 로켓포인 러시아제 BM-21을 방어할 수 있도록 설계된 시스템이죠. 이 아이언돔 시스템은 레이더, 통제센터, 미사일 발사센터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감지 및 추적, 전투관리 및 조종, 타미르 요격 미사일 발사의 프로세스를 따릅니다. 아이언돔은 2011년도부터 본격적으로 배치되기 시작했으며 2012년에 있었던 남부 포격을 막아낸 사례도 있고 2021년 5월에는 1000여 발이 넘는 하마스 로켓포 공격 중 90%의 확률로 요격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국제적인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로켓포에 날아오는 방향을 계산해서 요격을 하며 직접 완성도를 보여줬기 때문이죠. 이러한 세계적인 인정과 관심을 토대로 아이언돔은 미국, 체코, 아제르바이잔, 그리고 해상 버전을 도입하는 루마니아 등 여러 국가에 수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 연말 미 육군은 라파엘사로부터 아이언돔 방어 체계 2개 포대를 도입하여 최근까지 시험 사격 훈련을 통해 순항 미사일에 대한 방어 능력을 평가하고 있으며 훈련 평가용이 아닌 실전 배치용 전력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2023년 미 해병대도 아이언돔 방어 체계 도입을 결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전 국토에는 10개 포대를 배치하여 운용 중이며 각 포대는 20발의 미사일을 장전한 최대 4개의 발사대를 운용하므로 포대당 최대 80발의 요격 미사일을 발사하여 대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하마스가 공격을 감행한 지역으로 몇 개의 아이언돔 포대가 전개되어 있는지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없지만 분쟁 지역인 가자 지구의 접경 지역에 집중되어 있을 것이 분명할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마스의 3, 4천 발 가량의 로켓탄을 아이언돔으로 모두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설상가상으로 하마스의 공격 움직임에 대한 사전 정보가 부족하여 사전 대처가 미흡했던 점이 있었던 것으로 미루어 짐작컨대 군사 작전상 단시간에 비밀리에 전개된 단거리 로켓탄 발사와 더불어 지상에서의 기습 및 침투 등 다방면으로 동시 전개된 입체 작전에 의한 하마스의 기습 공격 전술이 성공한 것으로 보여지죠. 이로써 높은 요격률로 명성을 얻었던 아이언돔도 대량 동시 공격에는 무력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가격 또한 엄청난 것은 이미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 요격 미사일인 타미르의 한 발 가격은 약 6천만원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발사하는 포대는 한 대당 630억 원이 들고요. 요격 상대인 하마스의 로켓포, 박격포 등이 한 발당 80만원 정도라는 점을 볼 때 돈을 정말 들이붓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싼 가격을 지불하며 막아내는 최첨단 방어 체계에도 한계가 존재하는 것이 아닌가에 대한 불안감이 우리 머리에 새겨지게 된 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이 우리에게 주는 바는 분명합니다. 우리나라 또한 이스라엘과 비슷하게 국가 안보가 중요한 휴전 국가로 이 계기를 통해 새로운 관점으로 대북 대응 체계 등을 점검해야 하는 것이 아닌지 짚어보아야 합니다. 특히 북한이 대량으로 전개하고 있는 장사 정포에 대응해야 하는 우리나라 군의 입장에서는 대응 전술의 변화를 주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불안감을 주는 계기가 되었다고 평가됩니다. 우리나라 군이 준비하고 있는 장사정포 대응 체계 중 가장 먼저 개발이 추진되고 있는 것은 LIG 넥스원의 LAMD입니다. 방위사업청의 유도무기체계 발전 방향에 따르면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올해부터 2024년까지 탐색 개발을 진행하고 2029년까지 체계 개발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하며 사업 규모는 약 2조 8,900억 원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마하 2에서 4 수준의 240에서 300mm 방사포 및 종말속도 마하 4 이하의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이 있으며 2029년까지 체계 개발을 완료하여 2035년까지 전력화를 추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LAMD는 로켓탄을 대상으로 한 아이언돔에 비하여 단거리 미사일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개발되고 있어 유사시 수도권 방어 체계 중 최하층 방어의 핵심이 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번 하마스의 이스라엘 공격으로 북한은 우리나라 군의 최첨단 미사일 요격 체계에 대응할 수 있는 전술에 대한 파훼법을 충분히 얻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에 반해 우리나라 군 지휘부의 입장에서는 단시간에 대량의 로켓포 등을 집중으로 공격하여 방어 체계 미사일을 소모시켜 무력화하고 그 이후 여러 종류의 중장거리 로켓과 단거리 미사일 공격이 복합적으로 이뤄질 경우 최첨단 방어 체계 구축만으로는 사실상 대응하는 것이 어려울 것이라는 부정적인 결과를 미리 본 것이 아닌가 우려되는 대목입니다. 사실 어떠한 최신 무기 또는 전술 체계가 등장하더라도 이를 파괴하는 전술은 늘 존재하기 마련이며 이에 대한 끊임없는 전술 연구를 수행하지 않는 군대는 승리할 수 없다는 점을 감안하면 하마스의 로켓탄 공격보다 월등히 앞선 장사정포 전력과 미사일 전력을 보유한 북한에 대한 우리나라 군의 전력에 대한 근본적인 재검토가 이루어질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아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실제로 우리 군은 미사일 방어 체계뿐만 아니라 북한의 장사정포 진지를 정밀 타격하는 무기인 300km 이상 사거리를 갖는 KTSSM-2를 2027년까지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힘쓰고 있습니다. 이렇듯 앞으로 국방기술 및 전술에 대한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한국과 북한, 중국과 대만, 일본 등 항상 위협이 도사리고 있는 동아시아 지역에서도 뛰어난 방산 기술로 자주국방을 이뤄나갈 수 있는 우리나라가 되기를 기원하며 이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